연방자유당은 코로나로 인해 수입을 잃은 근로자들을 위해 370억 달러의 소득 지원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20일 공개된 세부 정보에는 주 500달러의 CERB를 받는 약 400만 명의 근로자들이 다음 달부터 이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CERB는 4주 더 연장되며 주당 400달러를 최대 26주 동안 지불하는 새로운 혜택이 고용보험 제외 대상자들에게 대체 지급됩니다. EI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최소 26주 동안 동일한 최소 금액을 받게 되는데요. 많은 캐나다인들이 코로나로 인해 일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을 고려하여 현재의 EI 요건을 훨씬 밑도는 120시간을 일했다면 EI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몸이 아프거나 학교나 아동 돌봄 시설이 문을 열지 않아 집에 있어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주일에 500달러의 질병 혜택과 돌봄 혜택이 주어집니다. 이 세 가지 새로운 혜택은 이번 주 중 하원이 복귀하면 법안에 따라 도입될 예정입니다.